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타이레놀 정님입니다. 일단 그 이분 상태 보기 앞서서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. 세레스 서버입니다. 이리스 서버 아니에요. 자, 그럼 이분 상태 볼까요? 초월 레벨 만렙 했다가 펫법, 실업, 길드 버프, 희공비 일, 이 했다가 파편 버프, 리치링 버프에 격조 폭파식에 영약까지 먹고 에이치피가 사백구십구만. 데미지 한번 볼게요. 레전드 일 기준으로 칠십팔억 팔천구백. 자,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상태창이에요. 악몽무기 풀강 백오십칠 퍼센트. 자, 오 타락이네요. 그리고 희망몽 정령석 풀강에 그 메아리 울림 세트 이십 장에다가 풀강 하나에 나머지는 강화 뭐 계속 하셔야겠죠? 그리고 이제 미칼라참 풀강 원업에 벨로시 토템 오십 강에 악몽 유물. 어, 님도 아시겠지만요, 님 레벨, 님 스펙치고는 관통력이 꽤나 낮은 편이에요. 아시죠? 예, 그래가지고 관통력 관련해서 좀 건드려주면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. 게다가 지금 스펙도 엄청 세잖아. 엄청 센데 어, 관통력 올리는 것만큼 또 좋은 것도 없겠죠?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참 투업으로 바꾸는 거겠네요. 님 정도 됐으면 참 투업으로 바꾸는 거 한번 생각해 볼만해요. 근데 세레스라서 좀 힘들걸? 어, 화이팅 하시고. 뭐 상관없다, 어차피 세 달 후에 새로운 참 나오잖냐 라고 하시면요, 각성이라도 괜찮게 박아줘요. 예. 이 각성은 좀 아니야. 그리고 액세서리는 뭐 이거 각성 괜찮네요. 예, 팔 퍼면 괜찮지. 그리고 나머지는 또 강화하시고, 예, 각성 잘 바꿔주시고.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무공속성 일 퍼센트, 무공속성 십오에 최소 최대 십에 크뎀 십삼이잖아요. 더 좋게 박을 수 있죠? 예, 무공속성 퍼센트를 높이던 하는 식으로. 근데 그럴 거면 몇백억 이상 기본으로 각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게다가 세레스라서 음, 돈 아껴야 되지. 음, 돈 아껴야 되지. 그리고 타락 같은 경우에는 어... 최대 데미지 백삼십이 퍼센트, 최대 데미지 백삼십이 퍼센트 타락 모자, 음, 최소 데미지가 없는 타락 상의. 그리고 타락 하의는 꽤나 잘 나왔네요. 예, 꽤나 잘 나왔고, 장갑 같은 경우에는 근력이 쬐까 좀 아쉽긴 해요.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속이 꽤나 아쉽죠. 예. <laughs> 특히 모자, 예, 모자 이거 일 순위로, 예, 이거 일 순위로 좀 바꿔줘요. 최대 데미지 백 퍼센트 이상 손해보시는 것 같은데 지금. 뭐 좋은 거 맞추신 다음에는 모자랑 장갑에다가는 스킬 레벨 박는 거 알죠? 자, 그 다음 패션.
상급 길반 이 강 했다가 아플찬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 유물 이 강. 잘하고 계시죠? 예, 꾸준히 인챈트 해주시고 강화해주시고 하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특수 아스마 특별한 손수건 도전 펜던트 육십 강, 상급 길드 수호신 휘장 이 강, 길드연합 휘장 이 강 했다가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S열쇠 풀강, 리리오페 목걸이 이 강 투업, 악몽교범 풀강 투업, 미칼라 스티커 풀강 투업, 아르고스 벨트 풀강 투업, 심장브로치 풀강 투업, 미노스 첫번째, 세번째 배지 둘 다 풀강 했다가 둘 다 투업, 메아리샘 두번째, 네번째 배지 둘 다 노강 했다가 둘 다 투업, 강인한 체칼 배지 풀강 했다가 미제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. 어, 교본 최신화 시켜야 되는데 각성 옵션도 좋고 인챈트 옵션도 무공속성 사십사니까 바꿀 거면 뭐 강화가 가능한 상태라든지 아니면 수치 되게 좋게 하셔야겠죠? 그 전까진 바꿀 필요 없다고요. 그리고 요거 각성하셔야겠네요. 어, 요거 각성하셔야겠고, 그거 말고 나머지 각성 옵션은 뭐 괜찮게 바뀌었으니까 뭐 상관없고, 그 외에는 수치 더 좋은 걸로 바꿀 거 있으면 더 바꾸시고, 아니라면 뭐 강화 안 된 거 꾸준히 강화하시고. 그나저나 오, 세레스의 특손, 어, 이건 귀하네요. 그 다음에 gem! 성역gem 세트, 길드gem 세트, 초엘 리리츠노, 초엘 리리츠노, 아가슈라 악몽gem. 아, gem 쪽이 좀 애매한데? 음, gem 쪽이 애매해요. 일단 첫 번째로는요, 이거 푸른 gem들 백 어택으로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. 왜냐면 백 어택은요, 적 뒤에서 때릴 때 크뎀으로 들어가요. 한마디로 적 뒤에서 때릴 때 이십, 이십, 이십 총 합쳐서 크뎀 육십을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이거 백 어택으로 바꿔주면 좋은데 다 풀강이라서 뭐 급할 필요는 없어요. 급할 필요는 없어. 그리고 요거 음, 원옵짜리 red gem 있으면 투업이나 쓰리업으로 바꿀 거 고민해봐요. 이것도 뭐 세 달 후쯤에 뭐 새로운 gem 나오니까 굳이 필수는 아니고. 근데 그 나머지 gem, gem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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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 gem들 좀 바꿀 거 한번 생각해봐요. 이게 쓰리업이라서 뭐 계속 써도 괜찮긴 한데요. 아, 그래도 이거는 최소치했다가 이거는 최소치에서 일 퍼센트 차이잖아. 그래가지고 십삼 자각에 좀, 어, 아쉬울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. 세레스라서 좀 주저될 거긴 한데 그래도 생각은 해볼만 합니다. 필수까지는 아니에요. 아무튼 이것까지 다 생각하셨으면 그 다음에 할 게 이제 관통작 십삼 작, 근퍼 십삼 작, 최소 데미지 십삼 작. 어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사 번 gem, 오 번 gem 강화는 끝났네. 그 다음에 타이틀, 별지기, 어, 나중 가가지고 돈 여유 많으시면 기간제 타이틀 중에서 타격시 크뎀 증가, 크악 크뎀, 올스 이렇게 붙어있는 거 사서 하시면 되겠죠? 근력제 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거 들어가 계시고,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. 그 다음 도감 구백구십육 개, 삼백육십사 개, 이십일 개. 돈 드는 타이틀 하나 남으셨네. 음, 화이팅 하시고, 요것들도 하나씩 남으셨네. 노가다성. 음, 화이팅 하시고, 음, 뭐 꾸준히 타이틀 도감 하시고 계신 모습이 보이네요. 예. 계속해서, 예, 타이틀 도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아이템 도감, 몬스터 도감도 꾸준히 해줘요. 그 다음에 업적 이십일 랭크. 어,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찾아보면 많을 거예요. 예, 찾아보면 많을 거야. 이십이 랭크까지는 쉬울 거예요. 이십삼 랭크는 좀 빡셀 수도 있으니까 이십삼 랭크 찍는 생각보다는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는 생각으로 업적 좀 다 해줘요. 그 다음 평판. 음, 맛깔나네요. 맛깔나네. 그 다음에 룬. 일 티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세 개. 와, 이게 진짜 아깝다. 와, 이게 딜에 일 티어 뜬 거 진짜 맛깔난데 이게 다 나머지 세 개가 하필이면 이러냐. 나중 가서 돌리셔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어쩔 수가 없어. 나중 가서 돌리셔야 되는데 그래도 그래도 일 티어들 잘 뜬 거 맞다 보니까요. 나중 가서 돈 쓸 거 다 쓴 다음에 기본적으로 한 육백억, 칠백억 이상 모이면 그때 바꿔요. 예, 한마디로 먼 미래 이야기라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초월 스탯 만렙이니까 잘하고 계시겠지. 음, 라고 하는데 어, 이거 둘 다 배우셨네. 개인적으로는요, 둘 중에 하나 어, 포기하시고 에이치피 쪽에 주는 걸 권장드려요. 왜냐하면 그 요즘 피통 중요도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. 추가 데미지 자체가 솔직히 좋은 건 아니에요. 예, 좋은 건 아니야. 그래가지고 차라리 이런 거 올릴 바에는 에이치피가 좋다라는 생각인데, 어? 나 푸시 안전성 개 좋은데? 라고 생각하시면 무시하시고요. 이대로 가요. 그리고 아무리 푸시라 해도요, 어? 이거 안 배우는 건 에바예요. 음, 이거 안 배우는 건 에바야. 어차피 데미지 떨구는 것도 진짜 조금이잖아요. 이거 다 찍어주셔야지. 그 다음 메모리얼. 자, 카지노 쪽에 게틀링 오 렙, 아포칼립스 사 렙, 디스트로이얼 사 렙 했다가 세트 효과는 스킬 데미지 십일 퍼센트, 인피니티 띄우고 계신 것 같긴 한데, 음, 띄우셔야죠. 자, 그 다음에 이리스는 S등급 뜨셨고, 무에는 이제 체력 좀 돌려줄 때가 됐네. 어, 체력 좀 돌려주실 때가 됐어요. 음, 음, 음. 체력 좀 돌려주시고, 세트 효과는 삼 퍼센트? 일단 냅둬. 레비는 딜에 영향이 크지 않은 것만 바꾸시면 되겠고, 세트 효과, 아, 바꿔주셔야겠네. 초월 메모리얼 기본 베이스 좋고, 세트 효과 금마 사 퍼센트 괜찮고, 초행 기본 베이스에 딜에 영향이 크지 않은 것들, 요런 것들 돌려주시고, 세트 효과 여기는 그나마 괜찮네. 사이암 각성이 십구 렙, 각성일은 없네요. 뭐 각성일 중요도가 뭐 얘가 그렇게까지 높은 직업이 아니라서 일단은 뭐 나, 띄울 거라도 나중에 띄워요. 예, 띠, 일단은 좀 바꿀 게 많잖아요. 세트 효과는 레전을 띄우시면 되겠고, 게네페는 세트 효과 딜에 그럭저럭 쓸만한 거네. 그 이제 여기서 뭐 우선순위를 따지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초엔, 초엔 우선순위로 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메모리얼 균형에 맞게 돌려야 되는데 님은 메모리얼 균형 맞잖아. 그래가지고 이거 초엔 기본 베이스 돌린 다음에 이제 요거 수치 좀 별로인 거, 그리고 여기도 돌려야 되고, 이것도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니까 돌릴 거 한번 생각해보고, 그러면서 이제 memorial 균형 맞게 뭐 수치 더 올릴 거 있으면 더 높이면서 요쪽 레전 일을 노리던지 요쪽에 데미지 더 띄우던지 혹은 S등급 띄우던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memorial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일 순위는 아무리 봐도 초엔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소환수. 음, 당연하게도 잘하고 계시겠고. 자, 그럼 스킬 트리입니다. 음, 이거, 이거 안 쓰니까 일만 배운 거 잘한 거고, 요거 마스터해주고 요거를 내려요. 요거 일 렙당 최소 최대 데미지 일 퍼센트고 요거 일 렙당요 스포 이 들어가는데 최소 데미지 일 퍼센트, 최대 데미지 이 퍼센트. 한마디로 스포 일당 최소 데미지 영 점 오, 최대 데미지 일 퍼센트예요. 별로입니다. 이거 우선으로 찍어주고요. 백사 마스터 웬만하면 백사 쓰면 배워져요. 백사 뭐 잘 안 쓴다, 나는 좀 이거는 진짜 가끔 쓴다 하시면 뭐 버리는 게 맞긴 한데 웬만하면 뭐 좀 손이 가면 배워주는 게 좋아요. 암튼 암튼 여거 버리고 여거 마스터한 다음에 여거 두 개 마스터하고 나머지로 여거 찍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특성입니다. 예, 특성은 뭐 잘하고 있고. 자, 그 다음에 각성 트리예요. 야, 각성렙 구십구. 야, 요것도 싹 다 깼어. 엄청나죠? 예, 게다가 육십삼 퍼센트니까 어, 일업도 이제 그렇게까지 어, 많이 남은 건 아니죠? 각성트리를 지금 이렇게 찍어주셨는데, 그 제가 보기에는요, 지금 이렇게 찍는 거보다는요, 제가 보기에는 요거 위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왜냐면 님 관통이 지금 구십오예요. 구십오라 가지고 아마 이거 찍으면 구십육 될 수 있어. 어, 됐네요. 음, 이게 지금 님한텐 나을걸요? 이게 관통력 일 퍼센트가 최종 크리티컬 데미지 일 퍼센트라고 생각해봐요. 에, 그렇다는 전제하에서 계산해보면 이쪽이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. 나중에 관통력 더 올라가면요, 그때 다시 한번 비교해봐요. 그때 비교해보고 이거 빼나 넣으나 관통력 상태창 기준 똑같다 하시면요, 빼버려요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님이 이거 찍으면 좋은 이유가 어, 관통력이 진짜 좀 애매해서예요. 자, 그리고 요거 이거 두 쪽 다 배우셨어요. 두 쪽 다 배우셨는데 무공속성 이 퍼센트를 그렇게까지 크게 안 보셔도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잠재력 대입식을 쓰시면 됩니다. 잠재력 무공속성 이 퍼센트 R등급이 있습니다. 예, 최대 데미지 구 퍼센트 S등급이 있어요. 뭘 찍을 건가요? 예, 당연히 무공속성 이 퍼센트죠. 근데 이제 최대 데미지 R등급짜리 십삼 퍼센트, 십사 퍼센트짜리가 있다 해봐요. 뭘 배울 거예요? 많은 분들이 최대 데미지를 배울 거예요. 한마디로요, 그 애매하게 무공 십, 십, 이 퍼센트 배우는 것보다 최대 데미지 어, 팔, 십육, 십삼 이런 것에 주는 게 훨 이득이라는 소리잖아요. 스킬 포인트 투자 대비 효율이 딸릴 수밖에 없어. 그렇다고 해서 이거 배워줬으니까 뭐 이걸 찍는다? 아니야. 최대 데미지 다른 부분에서도 또 올릴 거 있어요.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에서 팔 퍼센트 올라요. 뭐 그거 말고도 이제 금마 올스텝 막 이런 거 올릴 것도 있죠.
특히나 님 같은 경우에는 그 깡 스탯이 높아가지고 이거 퍼센트 효율도 꽤나 쓸만할 거야. 그거 아니면 이제 근마겸 최소 데미지 이것도 올리는 건 괜찮아. 음, 생본 없을 땐 최소 데미지가 최대 데미지급 효율 나오는 것도 있고, 그게 아니라면 이쪽 타가지고 크대 물려도 되고, 적어도 이거 세 개 배우는 것보다는 효율이 좋을 거예요. 그게 아니면 인피니티 일 렙 더 배우셔도 되고, 아니면 플래틱 일 렙 더 배우셔도 되고, 백스화도 일 렙 있네요. 이거 배우셔도 되고, 이런 건 선택. 적어도 이거 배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이걸 빼면 이걸 찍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엔 삼 포인트가 아니라 이 포인트 남는다는 거 알아주세요. 예, 제가 삼 포인트란 전제하에서 계속 설명을 했네요. 미안해요. 자, 그 다음에 엘리 스킬. 음, 화이팅 하시고, 예, 요것도 운빨이니까 화이팅 하시고. 그 다음에 기관제, 공격 스킬 헌터엠, 길드가오, 세레스가오, 출소강, 장인이 무엇인가요? 경험 스킬. 데미지 조금, 이속, 아발, 어, 스타일 따셔야겠죠? 그 다음에 초인은 끝났고, 그 다음에 애완동물이에요. 일단 잠재력 볼게요. 근력 이 퍼센트 이런 거는 웬만하면 구리니까요. 음, S등급 최대 데미지나, 어, 무공속성 일 퍼센트 막 이런 거라도 있으면 바꿔버려요. 예, 세레스라서 어쩔 수 없이 잠재력을 좀 많이 못 돌린 티가 나긴 하는데요. 어, 나중에 좋은 거 띄우면 바꿔버려요. 예, 바꿔버려. 그리고 어, 님 정도 스펙 됐으면 무공속성 플러스랑 퍼센트 한번 비교하면서 봐야지. 음. 자, 십오랑 일 퍼센트랑 비교하면 일구구이구에서 일구구이구 똑같네? 똑같아? 음, 최소가 일이 다르네요. 최소가 일이 다르네. 음. 아, 십사였으면 바꾸는데 십오라서 똑같다. 아무튼 여기서 더 바꾸고 싶다면요, 이제 제가 일부러 안 바꾼 올스탯들, 어, 피통 괜찮다 하면 무공속성 일 퍼센트로 바꾸시고, 아니라면 이대로 냅두시다가 더 좋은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거 아니라면 이제 그 R등급짜리 무기공격력 그 플러스 저것들 더 좋은 걸로 바꾸면 되겠죠? 그거 아니면 이제 S등급짜리 R등급으로 높이는 식. 메인펜 인첸 같은 경우는 잘하셨고, 그리고 애완동물은 어, 세레스라서 이제 풀리는 애들 사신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? 예, 풀리면 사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요즘 최종 던전에서는요, 그 딜 버리고 뭐 이제 벨라를 하던 카일룸을 하던 그러는 게 효율이 좀 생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님도 한번 생각해봐요. 예, 푸시라서 카일룸은 좀 별로일 수 있어도요, 벨라는 좀 쓸만할 수 있습니다. 안전성 올려주는 백스화라든지 느와르라든지 이런 것들 쿨이 줄어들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건 생각만 해봐요. 예, 필수까지는 아니에요.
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. 야, 이분이 이리스였으면 이거보다 훨씬 더 셌을 텐데. 아니, 좀 세레스 서버라는 한계 때문에요, 좀 못한 것들이 많이 보였어요. 예, 못한 것들이 많이 보였습니다. 그래도 음? 충분히 할만한 것들 몇 개 있으니까 그것들 하시면서 꾸준히 leveling 하시면 될 듯. 음, 음. 일단 제 기준 등급 알등급입니다. 예, 굉장히 잘하고 계셔요. 세레스라서요 엘등급 기준도요 이리스보단 제가 좀 낮게 보고 있긴 한데, 그래도 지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들 있잖아요. 뭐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거 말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알등급을 드리긴 했는데, 그래도 그런 거 많지 않잖아요. 그런 것만 하셔도 제 기준 등급 엘등급 드렸다는 소리예요. 그만큼 님 스펙이 세레스 서버임에도 되게 잘 나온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, 계속해서 꾸준히 스펙 늘어, 네, 계속해서 꾸준히 스펙 늘려주시면 될 듯. 그럼 여기까지예요.